하나님 말씀 요한복음 삼 장 일 절에서 팔 절 말씀. 그런데 바리새인 중에 니고데모라 하는 사람이 있으니 유대인의 지도자라. 그가 밤에 예수께 와서 이르되 랍비여, 우리가 당신은 하나님께로부터 오신 선생인 줄 아나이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지 아니하시면 당신이 행하시는 이 표적을 아무도 할 수 없음이니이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진실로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사람이 거듭나지 아니하면 하나님의 나라를 볼 수 없느니라. 니고데모가 이르되 사람이 늙으면 어떻게 날 수 있사옵나이까? 두 번째 모태에 들어갔다가 날 수 있사옵나이까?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진실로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사람이 물과 성령으로 나지 아니하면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갈 수 없느니라. 육으로 난 것은 육이요 영으로 난 것은 영이니 내가 네게 거듭나야 하겠다 하는 말을 놀랍게 여기지 말라. 바람이 임의로 불매 네가 그 소리는 들어도 어디서 와서 어디로 가는지 알지 못하나니 성령으로 난 사람도 다 그러하니라. 성경에서 아주 독특한 용어가 하나 있습니다. 거듭난다라는 단어입니다. 영어로 born again, 거듭난다, 다시 태어난다. 요즘 사회에서도 거듭난다는 단어를 매우 보편적으로 쓰여지고 있습니다. 정치가 거듭나야 한다. 역사가 거듭나야 된다. 거듭나자. 이렇게 하도 보편화되다 보니까 오리지널한 의미를 잃어버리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을 통해서 누가 거듭나야 하는가? 왜 거듭나야 하는가? 무엇이 거듭나야 하는가? 어떻게 거듭날 수 있는가? 네 가지 질문 중에서 오늘 두 가지, 누가 거듭나야 하는가? 왜 거듭나야 하는가에 대해서 두 가지 질문은 내일 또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첫째로 누가 거듭나야 할까요? 예수님이 거듭나야 한다고 말씀하시는 대상이었던 사람이 누구였는가? 첫째로 누가 거듭나야 할까요? 일 절에 보니까 그런데 바리새인 중에 니고데모라 하는 사람이 있으니, 니고데모라고 하는 사람, 그 이름이 아주 좋은 이름입니다. 뛰어난 사람, 탁월한 사람, 이런 뜻을 가진 이름입니다. 이 사람은 바리새인이라고 그랬습니다. 본래 바리새인이라는 말은 좋은 말이었습니다. 근데 예수님 당시에 와서 이 바리새인 하면 위선자, 동의어처럼 쓰여졌습니다. 바리새인들은 어깨에 힘을 주고 다녔습니다. 사회의 도덕적인 계층에 속해 있었던 사람들, 하나님의 말씀인 토라, 율법을 지키고 수호하는 역할을 감당하는 사람들이었습니다.
이 사람의 삶의 조건 아주 좋았습니다. 또 뭐라 그랬습니까? 유대인이다. 유대인들은 하나님의 선민이라는 그 선민의 프라이드를 가지고 살아가는 사람들입니다. 나는 하나님이 택한 백성이다. 나는 하나님의 선택받은 사람이다. 이 니고데모 무신론자가 아니에요. 하나님을 믿는 사람입니다. 하나님 믿고도 거듭나지 않을 수가 있다. 또 이 사람은 관원이라고 그랬습니다. 관원은 지금의 국회의원과 비슷한 것입니다. 이스라엘 사람 칠십 명으로 구성된 산헤드린이란 공의회가 있었는데 그 의회 멤버 가운데 한 사람이었습니다. 요한복음 삼 장 십 절에 보시면 예수님과의 대화 속에서 예수님이 이 사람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너는 이스라엘의 선생으로서 이러한 일을 알지 못하느냐? 너는 이스라엘의 선생 랍비라는 말입니다. 우리 기독교에 목사가 있는 것처럼 유대교에는 랍비가 있습니다. 이 사람은 종교적으로 도덕적으로 남을 가르치는 교사였습니다. 이런 사람에게 예수님이 거듭나야 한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이 사람은 상당히 구도적 자세를 갖고 있었던 사람입니다. 구도적 자세. 씨에스 루이스라는 분은 이런 말을 했습니다. 오늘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시대는 구도의 정신을 상실했다. 우리가 편리한 시대에 살고 있고 과학이 발달한 시대, 그리고 지식이 첨예하게 발달되는 지식화의 시대를 살아가고 있습니다. 하지만 사람들이 구도의 열정이 없습니다. 진리를 찾고자 하는 열정, 죽음 건너편에 무엇이 있을까? 나라는 사람이 어떻게 새로워질 수 있을까? 이러한 진지한 질문을 상실한 시대입니다. 그런데 이 니고데모는 구도적 자세를 가지고 있었던 사람이었습니다. 훌륭한 구도자였습니다. 그는 자기가 가지고 있는 사회적인 지위와 제도에도 불구하고 젊은 예수님을 찾아와 그에게 인생을 질문하고 있었습니다. 겸손한 사람이기도 하지요. 또 이렇게 질문을 합니다. 이 절 말씀. 그가 밤에 예수께 와서 가로되 랍비여, 우리가 당신은 하나님께로 오신 선생인 줄 아나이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지 아니하시면 당신의 행하시는 이 표적을 아무도 할 수 없음이니이다. 이 말을 들어보면 이 니고데모는 상당히 종교적입니다. 니고데모가 예수님께 하는 말을 보세요. 랍비여, 선생님이여, 우리가 당신은 하나님께로 오신 선생인 줄을 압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지 않고는 당신을 통해서 나타난 놀라운 기적, 당신이 베푸시는 놀라운 교훈, 이런 것은 불가능합니다. 이런 말이에요.
그 사람은 얼마나 예수님한테 접근할 때에 예수님을 아주 칭찬하면서 높이면서 하나님이 함께 하시지 아니하면 이런 놀라운 기적은 일어나지 않겠죠? 아주 좋은 소리는 많이 했습니다. 그런데도 예수님은 자기를 칭찬한다고 좋아한 것에 초점을 둔 것이 아니라 그 사람이 아직도 해결되지 못하고 있었던 인생의 근본적인 문제를 꿰뚫어 보시면서 말씀하십니다. 너는 거듭나야 된다. 너는 거듭나야 된다. 이 사람이 가지고 있는 사회적 지위, 종교적 경험, 자기가 가지고 있는 철학적인 얘기, 인생에 대한 모든 자기의 지식에도 불구하고 그리고 존경받는 자기의 위치에도 불구하고 아직도 이 사람은 거듭나지 못하고 있었습니다. 이 예수님의 말씀은 누구를 위한 것인가? 누가 거듭나야 하는 건가? 그것은 아마도 당신일지도 모릅니다. 두 번째로 왜 거듭나야 할까요? 오늘 거듭나야 할 가장 중요한 이유는 예수님이 강조하셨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이 니고데모라는 사람과 대화 중에 계속 거듭나야 한다고 강조하십니다. 삼 절에 예수께서 대답하여 가라사대 진실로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사람이 거듭나지 아니하면 하나님 나라를 볼 수 없느니라. 오 절 말씀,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진실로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사람이 물과 성령으로 나지 아니하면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갈 수 없느니라. 칠 절 말씀에 내가 거듭나야 하겠다는 말을 기이 여기지 말아라. 이 짤막한 대화 속에 예수님, 이 예수님의 말씀 속에 이 짤막한 대화 속에서 세 번이나 예수님이 거듭나야 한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우리가 같은 말을 반복하는 이유가 어디에 있습니까? 강조하려고. 예수님이 그렇게 강조하셨습니다. 영어 성경에 보면 you must라는 조동사가 쓰여집니다. You must be born again. 거듭나도 좋고 안 나도 좋은 것이 아닙니다. 옵션이 아닙니다. 선택의 문제가 아니라 이것은 꼭 거듭나셔야 합니다. 당신은 반드시 거듭나셔야 합니다. 이렇게 강조하고 있는 것입니다. 거듭나야 할 이유가 하나님의 나라와 관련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앞에서 읽은 말씀을 보면 물과 성령으로 나지 아니하면, 사람이 거듭나지 아니하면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없다. 사람이 거듭나지 아니하면 하나님 나라를 볼 수가 없다. 앞에서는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가 없다. 뒤에서는 볼 수가 없다. 하나님의 나라를 들어가지 못하는 것은 물론이고 하나님의 나라를 볼 수도 없다고 언급하고 있습니다. 이 천국은 미래에만 있는 것이 아니에요. 우리가 이 땅에 사는 동안에도 천국을 경험할 수가 있습니다. 부분적이지만 불완전하지만 이 땅에서도 우리는 천국을 경험합니다. 천국의 주인이신 하나님을 내가 마음속에 영접하고 하나님의 다스림을 받으면, 하나님의 인도를 받으면, 하나님의 통치를 받으면 하나님의 나라를 경험하게 되는 것입니다.
나라라고 하는 것은 통치예요. 통치권자의 통치가 미치는 영역이 나라입니다. 우리가 인생의 주인으로 하나님을 모시고 그 하나님의 통치를 받으면 하나님이 통치하는 나라의 현상들을 우리가 체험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 왜 우리가 거듭나야 합니까? 거듭나지 않으면 멸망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옛날 청교도들이 전도할 때 많이 썼던 말이라고 합니다. 사람이 두 번 태어나면 한 번만 죽고요. 한 번만 태어나면 두 번 죽는다는 말입니다. 사람이 두 번 태어나면 몇 번 죽습니까? 한 번 죽습니다. 그런데 사람이 한 번 태어나면 몇 번 죽는다고요? 두 번 죽습니다. 두 번 죽는다는 것이 무슨 말인가? 성경에 보면 그것을 두 번째 사망, 제이의 사망, 영원한 죽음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멸망한다는 얘기입니다. 지옥에 간다는 뜻입니다. 우리가 거듭나면 지옥에 갈 필요가 없다는 말입니다. 거듭나지 아니하면 멸망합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거듭나야 합니다. 꼭 거듭나야 합니다. 반드시 거듭나야 합니다. 내일은 무엇이 거듭나는 것인가, 또 어떻게 거듭날 수 있는가, 이 질문에 대한 답을 해드리겠습니다.